몇 달 전 발킬머의 별세 소식을 듣고 히트를 다시 봤었습니다. 삼 년 전쯤에 탑건 매버릭이 크게 흥행하여 팔십육 년작인 일 편을 비롯한 탑건 시리즈가 반도를 흔들어 놨던 적이 있었는데요. 젊을 때는 매버릭의 라이벌로서, 나이를 먹고는 매버릭의 든든한 친구로서 아이스맨은 시리즈 내내 강한 존재감을 과시했기 때문에 관객 대다수는 발킬머 했을 때 아이스맨 배역을 가장 먼저 떠올릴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아이스맨이 인상 깊었지만 제게 가장 익숙한 발킬머의 모습은 아이스맨이 아닌 히트의 크리스 슈얼리스입니다. 그만큼 저는 히트에 깊게 매료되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가 걸작이라 불리는 이유에 대한 세심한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영화 히트에 대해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개봉작 히트는 콜래터럴, 마이애미 바이스 등으로 유명한 마이클 만 감독의 작품입니다. 필모그래피에서 알 수 있듯 그가 연출한 영화는 시크하고 마초적인 범죄 영화가 많은데요. 히트는 그런 그의 스타일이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토리를 한 줄 요약하자면 크게 한탕 치려는 범죄자 집단과 이를 막으려는 엘에이피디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버트 드니로를 필두로 한 범죄자들이 대형 사고를 치게 되고 알파치노와 그의 부하 경찰들이 이들의 뒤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범죄자 측에서 본인들이 추적당하고 있음을 인지하게 되고 손을 씻기 전 마지막으로 거할 은행털이 작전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범죄자 집단이 경찰들을 역으로 함정에 빠뜨리기도 하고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가 대면하기까지 하며 치열한 수싸움을 이어갑니다. 그러다 결국 로버트 드니로가 은행털이를 감행하게 되며 그와 알파치노 둘 사이의 혈투는 끝을 향해 가게 됩니다. 제가 처음 이 영화를 보게 된 계기는 당연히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가 함께 출연하는 범죄 영화였기 때문입니다. 이건 저뿐만 아니라 이 영화를 봤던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히트는 인기 많고 유명한 영화들이 많은 범죄 액션 영화 중에서도 매우 높은 유명세를 가지고 있는 영화입니다. 저는 그 이유를 둘 정도로 보는데요. 하나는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의 공동 출연이고 하나는 시가지 총격전 씬입니다. 우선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의 공동 출연은 의외로 희귀한 타이틀입니다. 워낙 두 배우가 비슷한 시대에 비슷한 장르의 영화들로 친숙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느낌을 주지만 둘이 함께 출연진의 이름을 올린 영화는 대부투, 히트, 의로운 살인, 그리고 아이리시맨까지 단 네 편에 불과하며 그마저도 대부투에서는 각기 다른 시간대의 인물을 연기하기 때문에 단 한 장면에서도 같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로운 살인은 두 배우가 공동 출연하는 영화임에도 인지도가 바닥을 칠 정도로 평가가 좋지 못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아이리시맨이 개봉하기 전까진 사실상 히트만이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가 동시에 출연한 영화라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히트는 이제껏 그랬듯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잊혀지지 않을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두 배우의 나이도 이미 팔순을 넘긴 고령이기 때문에 앞으로 둘의 공동 출연작을 보기가 요원해졌다는 걸 생각하면 영화 팬들에겐 참 귀한 영화이기도 합니다.
또 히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시가지 총격전 씬인데요. 저도 여태까지 전쟁 영화나 범죄 영화 등에서 수많은 총격전을 봐왔지만 히트의 그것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장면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우선 총격전 씬은 영화 전체의 서사 내에서 정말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영화의 초중반부를 지나며 주고받아온 경찰과 범죄자들 간의 치밀한 수싸움이 비로소 물리적 충돌로 폭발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인물을 중심으로 한 촬영은 전장의 혼란스러움을 생생히 전달하고 관객으로 하여금 실제 전투에 놓인 듯한 몰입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액션 주체의 시점에 따라 빠르게 컷을 전환하며 전장의 혼란을 시각적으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신기한 것은 이렇게 컷이 짧게 짧게 지나가는데도 전혀 산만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 정교하게 설계된 잦은 시점 변환이 굉장히 리드미컬하다고까지 느껴졌었습니다. 배경음악을 사용하지 않은 채 있는 그대로의 총격전 사운드를 담아낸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각자의 총기에 따른 고유의 격발음과 더불어 격발 후의 잔향, 장전음, 민간인들의 비명, 유리 깨지는 소리까지 현장의 소리들이 리얼하게 담겨 있습니다. 분명 혼란스러운 상황을 연출하고 있지만 그것이 전혀 난잡하지 않고 깔끔하게 느껴지게끔 촬영과 사운드 디자인을 설계한 것이 정말 대단할 따름입니다. 미장센 또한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영화 내내 깔리는 저채도의 푸른 색감이 특히나 도드라지면서 비정함을 더해줍니다. 또 엘에이 도심 한가운데를 그대로 전장으로 옮겨놓음으로써 평화로운 일상 공간이 아수라장으로 바뀌는 잔혹함을 잘 살렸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시가지 총격전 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장면은 분명 경찰과 범죄자가 물리적으로 맞붙는 장면임은 맞지만 정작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가 정면 충돌하는 순간은 한 번도 없습니다. 서로 총을 맞대는 것으로도 충분히 긴장감을 끌어올릴 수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둘의 정면 충돌을 배제한 것이 오히려 둘 사이의 긴장감을 극대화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덕분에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기 직전까지 높은 텐션과 몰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디테일과 정교한 짜임새들이 히트를 여타의 범죄 영화들과 다르게 만들어주는 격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물의 내적 갈등부터 인물 간의 대립까지 히트에 등장하는 수많은 대립과 충돌이 이 작품을 뛰어난 영화로 만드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시가지 총격전 씬 또한 이러한 대립 중 하나가 물리적으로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장면인 것입니다. 영화 속 인물들은 끊임없이 선택을 강요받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를 잃게 되는 가혹한 처지 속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알파치노는 경찰로서의 본업에 몰두한 나머지 아내와의 관계가 위태로워집니다. 아내는 그런 남편에게 실망감을 드러내고 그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일부러 불륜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 딸이 사고로 다쳤을 때는 어찌할 도리가 없어 결국 알파치노에게 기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는 아내를 쉽게 포기하지 못하면서도 끝내 범죄자의 뒤를 쫓는 자신의 본능이 이끄는 길을 택합니다.
로버트 드니로 역시 유사한 상황에 처합니다. 그의 규율은 가까운 곳에서 낌새를 느낄 때 삼십 초 내로 버릴 수 없는 것들에게는 정을 붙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는 마지막 한탕을 준비하면서 이디라는 여성을 꼬십니다. 자신을 세일즈맨이라 소개하며 모든 일이 끝난 뒤 함께 떠나 살 것을 약속합니다. 작중 로버트 드니로의 무게감 있고 진중한 모습과 이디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는 그녀에게 꽤 진심인 듯 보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삼십 초 내로 모든 걸 버리고 도망쳐야 하는 상황이 닥치자 결국 그는 이디를 버리게 됩니다. 발킬머와 그의 아내의 관계 역시 이러한 선택의 기로를 보여줍니다. 은행 습격 이후 경찰은 발킬머의 아내를 붙잡아 그를 덮칠 계획을 세웁니다. 그의 독단적인 성격 탓에 아내와 자주 싸우는 등 부부 사이가 좋지 않지만 그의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 아내는 그가 함정에 걸려들지 않도록 도망칠 것을 넌지시 알려줍니다. 발킬머 또한 지금 그녀를 붙잡지 않으면 앞으로 영영 볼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잠자코 도망치는 것을 택합니다. 이렇듯 히트는 단순히 경찰과 범죄자 사이의 대립을 넘어 각각의 인물들이 본성과 미련 사이에서 충돌하며 얼마나 냉정해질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이 얽히고 맞물려 결국 모두가 진흙탕 같은 삶에서 허우적대게 되는 냉정한 현실을 그려낸다는 점이 이 영화가 지닌 탁월한 점이라 생각합니다. 시가지 총격전 씬이 히트를 뛰어난 범죄 액션 영화로 만들었다면 그 밑바탕에 있는 치밀한 각본이야말로 히트를 진정한 명작으로 만든 핵심이라고 봅니다. 히트는 참 매력적인 영화입니다. 서로 극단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지만 영화를 보다 보면 이 둘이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다는 사실이 점점 눈에 들어올 겁니다. 각자의 일에 있어서는 비정하리만큼 프로페셔널하지만 반대로 인간적으로는 어떤 흠결을 지니고 있는지 주목하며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ke a pill. Oh yeah, yeah.